안녕하십니까, 신기사입니다. 오늘 다뤄볼 제품은 풀무원 오라니어 인덕션입니다. 독일 제품이고 어, 해외에서 들어오는 제품들은 잘 아시겠지만 직렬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 콘센트형이 아니라 직렬 연결을 해야 되므로 저희가 꼭 이렇게 콘센트에 전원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제가 작업하기 전에 차단기 내리기 때문에 이런 테스터기를 꼭 지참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인덕션 A/S 영상을 찍을 거고요. 먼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어, 상판 보호를 위해서 스티로폼이 있고 어, 박스가 하나 더 돼 있네요. 그래서 이중 구조로 돼 있고 사용 설명서하고 어, 간편 가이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빼겠습니다. 다들 잘 하시겠지만 이렇게 박스 있는 걸로 항상 바닥을 보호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놔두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얇습니다. 어, 되게 얇게 돼 있고 지금 이중 타워로 돼 있고, 특이성이 있다면 측면에서 피스를 박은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박았기 때문에 A/S 하실 때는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상판을 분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별렌치를 쓰고 있으니 꼭 이렇게 별렌치 종류별대로 하나씩 갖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에이에스를 하게 되면 요게 이제 차단기에 연결이 되어 있을 거고, 차단기에서 분리를 시키신 다음에 어 이렇게 제품을 드러내 가지고 싱크대 위에 상판에 꼭 밑에 수리포하고 보호대를 놔두셔서 위에다 얹으시고 상판이 깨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총 별 피스는 어 하부 네 개, 위에 네 개, 양쪽에 두 개씩 열두 개 있습니다. 꼭 다시 조립하실 때 숫자 어, 안 잊어버리기 바랍니다.
제품을 이 상태에서 그냥 올리시면 안에 있는 부자재들이 이렇게 쏟아져 내릴 수가 있으니까 상판하고 같이 잡으셔서 뒤집은 상태에서 상판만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제품 하판과 상판이 어, 끈끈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하판을 잘 잡으신 상태에서 상판을 조금 힘있게, 그냥 똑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힘있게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난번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꼭 상판은 세워놓으시면 안됩니다. 어, 밑에 수리포나 아니면 고객님께 협조를 구하셔서 박스 같은 재질을 놔두시고 그 위에다 올려놓으셔야지 어, 이렇게 기대 놓으면 깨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뒤집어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놔둡니다. 바닥에 조그만 어, 돌멩이나 이런 이물질이 있으면 스크래치가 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꼭 뒤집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상판을 분리를 하면 어, 이런 식으로 코일이 보이고 그리고 컨트롤러가 보입니다. 어, 당연히 아래쪽에 파워 피씨비하고 메인 피씨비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이 히터부터 떼려고 하면 소비자 기준으로 봤을 때 앞쪽에 있는 것들은 그냥 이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멍에서 탈착시켜 주시면 되고요. 이쪽도 똑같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어, 구멍이 있어서 탈착을 시키시는데 가운데 쪽에 어, 핀이 하나가 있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부러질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각선으로 돌리시면서 살살살살 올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올리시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는 거죠. 이렇게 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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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가 살짝 이렇게 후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되고, 어, 아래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로 올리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쪽 커넥터 이런 식으로 빼고 다시 부품 교체하실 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살짝 하시지 마시고 꼭 끝까지 들어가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살짝 되면 나중에 제품 사용하시다가 작동이 되다 안 되다 되다 안 되다 접점 불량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끝까지 예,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커넥터 연결하시고 위쪽 잘 다섯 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해서 이렇게 꽂아 주셔서 어, 하셔야 됩니다. 요게 대충 이렇게 해놓으시면 덜렁덜렁 합니다. 나중에 위, 위에 터치 인식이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꼭 딱딱딱 소리가 나게끔 하셔야 되고, 하판 하시려면 위에 지금 연결되어 있는 피스를 다 풀어야 됩니다. 방금 상판을 했을 때는 끝에가 뾰족합니다. 피스가. 그리고 하판 안에서 메인보드를 넣을 때는 끝에가 없는, 보이시죠? 요 차이가 있으니 헷갈리셔서 반대로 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상판한 거는 왼편에, 그리고 하판한 거는 오른편에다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볼트 체결되어 있는 것들을 풀어 주셔야 이걸 이 구멍 안으로 넣을 수는 없으니 코일을 다 떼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 양쪽에 커넥터도 떼 주셔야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작업을 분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검노 검노 요렇게겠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요거 저희가 사진 찍어 놓은 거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 헷갈리실 필요 없이 작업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잠깐 설명을 까먹었는데 별 길이를 어, 바꿨습니다. 두께가 다릅니다. 지금 보시면 그 전에 했던 것 어, 사이즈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꼭 어, 여러 가지 종류를 갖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쪽 커넥터가 하나씩 있어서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되고, 특히 저희 잘 알고 계시겠지만 코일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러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놔두셔야 됩니다. 바닥에다 놔두시면 아이들이 지나가다가 막 발로 밟아버려요. 저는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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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가 이렇게 됐습니다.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제가 보는 입장에서. 그러면 조금 있다가도 그 순서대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겹쳐 놓은 겁니다. 손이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요. 네. 근데 이렇게 빼셔도 되고, 접지가 이렇게 양쪽에 있어서 접지도 떼셔야 되는데 손으로 잘 안 되니 에이에스는 롱 노즈와 드릴만 있으면 팔십 퍼센트는 에이에스가 되죠. 자, 위에 커버 떼시고 파워 피씨비 그리고 메인 피씨비가 위치를 하고 있고, 어, 약간의 특이성으로는, 어, 전체적으로 이런 피씨비 보드판을 피스로 박아놓은 게 아니라 플라스틱 클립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자 드라이버가 꼭 필요하고요. 이렇게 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슬리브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렇게 팬 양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요 팬 같은 경우에는 소음의 원인이 됩니다. 다른데 잉 하는 소리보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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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뭐 들들들들 이런 좀 뭔가 걸리는 듯한 소리가 난다. 그러면 이제 팬이 이제 안에 있는 모터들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팬 교체를 하시면 될 거고, 모터 교체가 제일 쉽겠죠. 이렇게 빼셔서 이탈을 시켜주신 다음에 양쪽에 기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빼시고 교체를 하셔서 이렇게 다시 꽂아만 놔주시면 되고, 반대쪽에 있는 것들을 확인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하면 모터가 교체가 되겠죠. 그리고 보드판을 교체를 하실 때는 슬리브를 먼저 빼셔야 됩니다. 양쪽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퓨즈 빼시듯이 슬리브도 빼시면 되는데, 퓨즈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가운데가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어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제끼시기만 하면 되고, 전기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양쪽에 올려놓고 올려놓고 이쪽도 한쪽씩 한쪽씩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개를 다, 어, 빼놓고 하려고 하시면 잘 안됩니다. 연결되어 있는 거 떼시고 이쪽도 이렇게 교체를 하시겠죠? 그러고 새 걸로 갖고 오면 여기 지금, 어, 하나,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둥을 먼저 구멍을 넣어 주시고 넣어 주시면서 넣으실 때는 이제 편하겠죠. 이렇게 이러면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이쪽 파워 피씨비도 올려놓고 이쪽 올려놓으셔서 이렇게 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쪽에 지금 반대쪽으로 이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피스 여섯 개로 연결이 되어 있을 거라서 뒤쪽을 먼저 푸시고 파워 피씨비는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에 거 잠깐 봐볼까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요거 먼저 떼시고 그리고 파워 피씨비 바꾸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갈색 선이 이쪽에 있고 두 개가 같이 물려 있습니다. 여기 지금 동관 보이시죠? 그리고 한 칸 띄고 파란색 선 있고 디귿자로 돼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접지 물려 있습니다. 요거 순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요거 사진 찍어서 저희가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거를 뗐다 치고 뒤집으면 방금 이쪽에 있는 클립들 떼시고 올리시면 교체가 가능하겠죠. 그러면 저희가 익히 아시다시피 보통 요런 하네스들은 같이 동봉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하네스는 다시 뺐다가 다시 제자리로 넣으셔야 되고, 요거 저희가 사진 찍어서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원복을 시켜야 되는데, 자, 얘는 상판에 돼 있었죠? 어, 이거 떨어져 있네요. 두 개 꽂아 주시고요. 얘는 이쪽 지금 보시면 얇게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꽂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슬리브 잊지 마시고 네 개 딱딱딱딱 소리 나셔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접촉 불량 됩니다. 딱딱 소리 나셔야 됩니다. 지금 모터에서 이렇게 가는 길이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상판을 덮었을 때, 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어, 안 걸릴 수 있게 자리를 잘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판 가져와서 저는 접지보다 요 컨트롤러 먼저 꽂도록 하겠습니다. 접지 꽂았고요. 자, 위치를 찾아야 되겠죠, 이제. 자, 하나, 둘, 셋 맞았으면 나머지 다 맞겠죠? 그러면 뾰족한 피스 말고 납작한 피스 꽂겠습니다. 제가 요거 시계 방향에 반대 방향을 한다 했죠? 검은색 꽂고 노란색 꽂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꽂고, 자, 됐죠? 그러면 상판을 다시 올리시는데, 상판에 네모난 은색 부분이 하판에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바깥쪽에 있는 거 아닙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안쪽을 맞추시고 이렇게 내리셔서 맞는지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잡아서 뒤집으셔야죠. 왜냐, 상판을 다시 피스를 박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돌립니다. 특히 상판 도, 뒤집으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사이드 부분, 이쪽이 그냥 탁 나버리면 쫙 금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꼭 조심하시고요. 다시 뒤집으시고 제품 차단기에다가 마지막으로 꽂아주시면 끝나겠죠? 어, 이상으로 오늘 풀무원 오라니어 인덕션 A/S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크게 몇 가지를 설명드리자면, 별렌치 필요하시다는 거, 그리고 피스의 종류가 세 가지, 뾰족한 거, 납작한 거, 볼트가 큰 거, 총 세 가지 사용하니까 헷갈리지 않으시게 잘 해놓으시고요. 어, 제품의 특성이 피스가 많이 박힌 것보다 어, 이렇게 클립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클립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A/S 하시기는 확실히 편할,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부품 교체하는 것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저희가 A/S 어, 꼭 끝나시면 정상 작동하는지 기능 작동 다 확인하신 다음에 고객님께 보시라고, 어, 고객님 A/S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정상 작동합니다. 확인시켜 드린 다음에 꼭 현장 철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 영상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